이게 만약에 금전만 조심해라 이러면 뭐 돈만 깨먹으면 상관이 없는데 사람도 그렇고 지금 이혼수에 자식 간에도 분란. 근데 자식이랑 싸웠다가 와이프랑 찢어질 수도 있고, 맞죠? 아니면 와이프랑 싸우다가 자식이랑 생이병을 할 수도 있는 거고, 그리고 사고수도 그렇고, 그리고 이게 솔직히 말하면 물도 무서운데요. 가장 무서운 건 불이에요. 안녕하세요. 안산 해운궁의 수야씨입니다. 구독해주시면 운 들어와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, 이번 시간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이제 오십육, 오십오 세가 되시는 칠십 년생 개띠분들 운세 여쭤보려고 하거든요.
네. 네. 네.
좀 어떨까요?
아, 우선은 죄송합니다.
네.
어, 어, 이분들은 최악이세요.
최악인가요?
네. 음, 아우, 정말 이런 말은 안 쓰고 싶은데, 예, 정말 갑진년에 진짜 최악이세요. 이게 그냥 뭐 차라리 삼재가 낫지. <laughs> 너무 최악이시라고 이제 꼬이는 것도 많으시고 잃는 것도 많으시고 너무 종합적이세요. 예, 그래서 너무 안 좋으시고요. 그리고 또 이게 꼬이는 거랑 뭐 있는 것도 많으신데 사고수도 있고, 그리고 이혼수도 있고, 그러니까는 통틀어서 지금 다 들어와 있어요. 안 좋은 게. 그리고 이게 자식 간의 싸움도 지금 크게 보이거든요. 아, 그리고 이게 불도 보여요. 불.
불이요?
예. 그러니까 뭐 화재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불이 나는 사업체라든가 뭐 이런 걸 갖고 계신 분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불이 좀 보이거든요. 그래서 불 조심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,
예. 그러니까 조그만 불이 아니고 큰 불인 것 같거든요.
네.
그러니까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특히나 십일월, 십이월 후반이라, 후반, 후반이죠. 후반에 이제 사고수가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정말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 사고수로 인해서 뭐 아무리 최악이라지만 뭐, 뭐 이런 말씀은 그렇지만 뭐 목숨을 잃으신다던가 아니면 뭐 장애를 입으신다던가 그런 건 아닌데도 좀 큰 사고로 지금 비춰지거든요.
네.
그리고 뭐 그게 플러스에 어디서 떨어지시거나 구르시거나 이런 게 많이 비쳐요. 그러니까는 지금 통합적으로 보면 불, 운전하시는 거, 차 사고, 그리고 이제 떨어지시고 굴러, 구르시는 거, 그러니까 절대 뭐 산이나 계단이나 뭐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겠죠.
음.
그런 게 많이 비치시고, 최악인 게 여행을 가시거나 아니면은 계신 공간에서 다른 데 이동을 하셨을 때 뭐 지금 시국이 그렇기는 하지만 더 바이러스에 이렇게 전염이 돼서 몸이 많이 아플 수도 있다고 나와요.
네.
네, 그러니까 청결에 많이 신경을 쓰시고 여행을 좀 자제해 주시고, 안 그래도 지금 점점점 다시 뜨고 있잖아요, 독감이랑. 예, 그러니까 이분들은 필히 힘드시더라도 자기가 이렇게 건강을 생각하셔서 마스크 착용이랑 조금 이렇게 우리가 말하는 손소독제나 이렇게 청결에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겠어요. 안 그래도 최악인데 몸까지 아프고 이러면 정말 저라면은 그냥 숨쉬기 싫을 것 같아요. <laughs> 누워서 어, 어, 꼼짝달싹 하기 싫을 것 같거든요. 어, 그리고 아까 십일월, 십이월에 사고수가 크게 난다고 했으니까 꼭 명심하시고요.
네.
그, 어, 그리고 이렇게 경술생 분들 중에 삼월에서부터 십일월생, 어, 분들은 명심하고 또 명심하고 머리에 좀 새기셔야 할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조심해야 된다고 하는 부분은, 예, 좋다는 것보다는 나쁘다는 거를 좀 명심을 많이 해주시고요.
네.
그리고 이렇게 이동인데 이게 이직이 아니고 집, 집. 음, 사는 집이 이사 계획이시라면, 어, 갑진년에는 움직이시지 마시고 내년 을사년에 차라리 이동하시는 게 나아요. 그러니까 안 그래도 지금 안 좋은데 이사까지 가갖고, 어, 그러면은 좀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는 될 수 있으면 이사를, 어, 만약에 어쩔 수 없는 계획이면은 이분들은 어느 정도 조금 가기 전에 저희 같은 분한테 말씀하셔갖고 뭐 비방을 치시던지, 어, 아니면은 조금 이렇게 너무 최악이다 보니까 나쁜 걸 좀 걷어내시고 이사를 좀 계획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. 이게 만약에 금전만 조심해라 이러면은 뭐 돈만 깨먹으면 상관이 없는데 사람도 그렇고 지금 이혼수에 자식 간에도 분란. 근데 자식이랑 싸웠다가 와이프랑 찢어질 수도 있고, 맞죠? 아니면 와이프랑 싸우다가 자식이랑 생이병을 할 수도 있는 거고, 그리고 사고수도 그렇고, 그리고 이게 솔직히 말하면 물도 무서운데요. 가장 무서운 건 불이에요. 예. 물은 솔직히 말하면 뭐 물난리가 나더라도 수영을 한다든가 아니면 뭐 잠수를 하신다는 거 뭐 어떻게든 뭐가 되는데 구명조끼라도 뭐 어떻게 입든지 하는데 불은 솔직히 한순간이거든요. 못 잡아요. 내 몸이 금덩어리가 아닌 이상은 절대 못 버티시는 거기 때문에 불이 보이는 거는 정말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분들은 뭘 저희 같은 사람들은 뭐 믿는 분도 계시고 안 믿는 분도 계시겠죠. 근데 통합적으로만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렇게 세게 뭐 이렇게 딱 나오고 최악이라고 나올 때는 거의 반반 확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그 반 중에 그분들은 이 지금 안 좋은 거를 갖다가 다 어, 어느 정도 이렇게 부딪힌다는 소리거든요. 그러니까 들어보니까 뭐 좀 시간이 지나야 되겠지만 어 나는 그러네? 어 진짜 그렇게 흘러가네? 이런 분들은 저희 같은 분한테 힘든 거 아니잖아요. 우선은 상담을 통해야지만 정확한 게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어 조금 뭐 큰 돈 아니라고 하면은 큰 돈이 아닐 거고 큰 돈이라면 큰 돈이겠지만 그래도 내 나의 목숨이라 나의 이런 생활 쪽의 문제보다는 그 돈이 저는 싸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좀 그렇다 싶으시면 상담받다 보면은 저희 무속인이라고 해서 다 뭐 해라 뭐 해라 안 할 수도 있어요. 그냥 솔직히 말하면은 뭐 이렇게 해서 풀고 가세요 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와서 정답을 갖다가 받아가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꼭 상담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아, 정말 너무 <laughs> 제가 이런 말하기 정말 죄송하다고 말씀드리지만 아까도 너무너무 최악인 거예요. 이게 사람도 있고 돈도 있고, 그리고 이게 불로, 불로 인하면은 솔직히 말하면 아차 잘못하면 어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이 너무 많거든요. 그러면은 이분들한테 솔직히 말하면 제가 추천을 드려도 될까요? 이분들은 그러니까는 저희가 말하는 선왕, 나무, 그러니까 나무에서는 나쁜 걸 다 쳐주거든요. 선왕에서는.
네.
그러니까 선왕, 저희 같은 분한테 선왕에서 좀 풀어달라고 하시던가, 아니면은 이분들은 행수맞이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일 년 액운을 좀 막아주신. 근데 이걸 하신다고 해서 백 퍼센트 막, 막아지는 거 아니세요? 그래도 백 퍼센트 올 게 팔십 퍼센트 오든지 오십 퍼센트 오든지 줄여드릴 수는 있어요. 그러니까 이분들은 필히 조금 이제 행수맞이를 하시던지, 아니면 단골 내기가 있다면은 그쪽에 가셔갖고 좀 빌어주십시오 이러면서 좀 비셔야 될 것 같아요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